교과 유형 네 번째 내용이에요. 쌓은 모양과 쌓기나무의 개수 알아보기. 이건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이고요. 위에서 본 모양입니다. 각 자리에 쌓은 쌓기나무의 개수를 위에서 본 모양의 수를 써서 나타내 주세요. 두 개, 한 개, 한 개, 세 개, 한 개. 그러니까 여기 쓰여진 수들만 더해도 똑같은 모양으로 쌓는데 필요한 쌓기나무의 개수를 알 수 있겠죠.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을 보고 위에서 본 모양의 수를 썼대요. 관계 있는 것끼리 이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. 지금 위에서 본 모양은 모두 같습니다. 각 자리에 쌓은 쌓기나무의 개수를 생각해 볼게요. 한 개, 세 개, 두 개, 두 개. 그 다음 이건 어때요? 한 개, 한 개, 세 개, 두 개. 한 개, 한 개, 두 개, 세 개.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것이죠. 따라서 제일 위에 있는 것은 이 제일 아래에 있는 것과 연결, 가운데 있는 것은 제일 위에 있는 것과 연결, 그 다음 제일 아래에 있는 건 이 가운데 있는 것과 이어주면 되는 것이죠. 이번에는 쌓기나무를 열한 개씩 사용하여 조건을 만족하도록 쌓았을 때 위에서 본 모양의 수를 쓰는 방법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라고 했어요. 가와 나의 쌓은 모양은 서로 다른데 위에서 본 모양, 앞에서 본 모양, 옆에서 본 모양이 서로 같대요. 위에서 본 모양을 살펴보면 서로 같죠? 자, 일 층에 일곱 개가 놓여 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일단은 이 각각의 자리에는 한 개 이상의 쌓기나무는 놓여야 한다 라고 할 수 있겠죠. 열한 개에서 일곱 개를 제외하면 이제 네 개가 남는 거예요. 그럼 이 네 개를요, 이 층과 또는 삼 층 이렇게 나눠서 쌓아볼 수 있겠죠. 자, 이 네 개를요, 한 자리에다가 다 놓을 수는 없을 거예요. 왜냐면 앞과 옆에서 본 모양까지 서로 같아져야 하니까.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이 자리에 놓아주세요. 그럼 여기 세 개, 세 개 이렇게 한번 나타내 봅시다. 그럼 이제 몇 개가 남았죠? 두 개가 남았죠? 그 두 개를 가지고 이렇게 여기 두 개, 여기 두 개 이렇게 표현하거나 아니면 여기 두 개, 여기 두 개 이렇게 나타내 보는 거예요. 왼쪽에서부터 이 층, 이 층, 삼 층 앞에서 바라봤을 때 옆에서 바라봐도 왼쪽 줄부터 이 층, 이 층, 삼 층으로 보이죠. 또 나와 같은 경우도 앞에서 바라보면 이 층, 이 층, 삼 층, 옆에서 바라보았을 때도 이 층, 이 층, 삼 층 이렇게 가와 나의 쌓은 모양은 서로 다르지만 위, 앞, 옆에서 본 모양이 서로 같도록 예를 들어 이와 같이 수를 써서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.